네, 낚시는 못 가고요. 전국민 카드 채비죠. 전국민 채비. 네, 카드 채비. 카드 채비로 오늘은, 오늘은 짠! 좋은 짜잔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좋은 거 참돔. 참돔 오늘은 떴어요. 참돔 떴습니다. 역시 전국민 채비죠. 카드 채비. 네, 오늘 저녁은 맛있는 물회입니다. 물회. 와, 물회가 아주 끝내줘요. 끝내줘 진짜. 해삼, 멍게, 전복, 우럭. 네, 요거는 농어회입니다. 농어회. 어, 뭐 잡아서 먹는 건 아니고요. 횟집에서 구입을 했답니다. 아, 좋아요. 참이슬 십구 도짜리. 아니가 이게 빨간색 라벨이, 예, 이게 참이슬이 몇 도인가 모르겠네요. 못 찾겠네요. 참이슬 이게 몇 도짜리인지 못 찾겠어요. 어쨌든 참이슬 패스.